이봐, 난 말하고 있다고. You know, I'm just speaking.
사와뚜카 프라샤마나 삼양 아미랴과 삼양 아미랴과 모든 번뇌 능첼체고 처리 처리 처리. 그리고 삼양 아미랴과 진실불허. 와, 이번에는 제가 비디오를 만드는 날이 화요일과 금요일인데 요일에 상관없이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좀 상황이 좀 그래서 먼저 오늘 산타 시간, 산타 결과는 결론부터 얘기하면 상당히 높습니다. 98점 정도 됩니다. 처음에는 너무 흐려가지고 80이나 될까 말까 했는데 조금 지나자 99점에 해당하는 빛이 상당히 여러 번 왔습니다. 상당히 만족합니다. 그래서 평점 98점을 줬습니다. 영상도 없고 사운드도 없었지만 빛으로, 강한 강렬한 빛으로 대만족입니다. 그리고 오늘 어머니께서 전화했는데 지난주에 만든 열무김치 가져가라고 전화를 <laughs> 했습니다. 일요일날 가지고, 오늘 비가 와서 안 좋아서 다음 주에 가지러 간다는데 밑반찬, 반찬 항상 챙겨주신 어머니 상당히 감사합니다. 네, 잔병 없이 행복하게 오래도록 아버지와 함께 사셨으면 바랍니다. 저는 항상 시작하기 전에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 오늘은 무엇을 얘기를 하냐면, 제가 오늘 산타를 하면서 그 열쇠에 의한 그 도둑 맞은 거에 대해서 지난주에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가끔가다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떻게 해서 들어왔을까? 응? 분명히 열쇠를 잠그고 갔는데, 그리고 그런 메시지는 무엇인가? 참 짜증나고 생각이 조금씩 나는데, 첫 번째, 그래서 제가 무인경비 카메라를 구입하려고 여기저기 알아봤죠. 인터넷으로 무엇 있나, 앞으로 설치할까도 생각입니다. 그러면서 샨타를 하면서 한참 집중을 하고 있는데, 열쇠를 어떻게 특수한 열쇠가 없을까 생각하다가 요즘 번호 눌러서 쓰는 열쇠가 상당히 많은데 갑자기 안에서 잠그는 열쇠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걸 생각해보면 과연 내가 그 생각을 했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특수한 열쇠가 없을까 생각하다가 갑자기 안에서 잠그는 원격 조정 내지는 원격 조정으로 무슨 안에서 잠게 되면 겉으로 보기에도 깨끗하고 여러모로 좋지 않을까 싶어서 산타를 다 마치고 나서 인터넷에서 찾아봤더니 안에서 잠그는 열쇠는 없더라고요. 요즘 다 핸드폰이나 그걸로 원격 조정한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간에 그런 아이디어가 제 무의식 무언가 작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제 머릿속에서 자작극이라는 게 아마 여러분도 들렸을지 모르겠지만 자작극이라는 그 말이 단어가 계속 맴돌곤 하는데요. 마음속에서 맴돌더라고요. 머릿속에서 맴도는 게 아니고 마음속에서 계속 맴도는데 그거를 제가 계속 나는 아무 생각도 없는데 왜 자작극이라는 말이 돌까 한참 생각해봤어요. 근데 생각이 어디까지 미쳤냐면 그 사람이 그런 게 있잖아요. 이신전신이라고 말하지 않더라도 서로 마음과 마음을 통해서 진실된 마음은 다 안다고. 불교에선 철하고도 있는데 무슨 얘기를 할까 생각하다가 어떤 사람이 누명을 당한, 예를 들어서 누명을 당해도 그냥 누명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상처를 받을 수 있는 누명을 받은 예를 들면서 한번 설명하려고 한번 생각해봤는데요. 어떤 사람이 누명을 받았습니다. 누명을 받았어요. 근데 이 누명은 상당히 교묘하고 치밀한 계획 속에서 누명을 받았죠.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집에 도둑이 들었죠. 도둑이 들었는데 이 도둑은 그 사람 집에 무엇인가를 남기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그것에 대해서 한참 고민을 하게 되죠. 이게 무엇일까? 그리고 어떻게 도둑이 들어왔을까? 그리고 한참 고민을 하고 있던 도중에 갑자기 자작극, 자작극이라는 말이 계속 마음속에서 도는 것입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사람은 분명히 도둑을 당하고 도둑을 당하고 도둑을 당했을 뿐만 아니라 이상한 메시지를 받게 되었는데 그것 때문에 한참 속이 상해 있었는데 마음속에서 자작극이라는 말이 계속 맴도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해본 결과 이 사람의 그 심리를 이용해서 미리 도둑질을 하려고 기획했던 사람이 그 사람이 이거는 알 것이다 생각하고 알게 될 때쯤 해서 그 사람을 미쳐버리게 만드는 거죠. 어느 누가 들어도 그건 자작극이라고 인식하게끔 계속 초자연적인 힘을 이용해서 그 사람에게 계속 자작극, 자작극, 자작극이라는 단어, 말을 계속 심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사람이 그렇잖아요. 어떤 상황에 있어서 자기가 하지 않고 누명, 그러니까 누명을 받는 건데, 자기가 그 일을 저질러지도 않았는데 그 일을 생각하면 자작극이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게 계속 세뇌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하소연을 하러 딱 말을 하러 가는데 말하는 도중에 자작극이라는 그 말이 마음속에서 계속 울리는 거예요. 그럼 그 말을 듣던 사람은 자작극이라는 말이 들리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계획은 상당히 치밀한 계획이 없으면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떤 사람이 과연 그런 계획을 했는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분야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한 결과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과연 이러한 분야를 노리고 얻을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누구에게 이러한 것을 이용할까요? 잘 이해가 되지 않겠지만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이 말을 하고 싶어서 상당히 고민을 했는데 과연 어떤 사람이 그랬을까 상당히 궁금합니다. 네, 그리고 이번 주는 이 주제가 되는 것이고 반야심경과 만트라는 다음 주부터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그 산타 기간은 21밤 21일을 잡습니다. 3월 22일부터 시작해서 2주가 지났는데요. 앞으로 한 주 더 남았습니다. 총 3주 21일에 간에 거친 저희 산타를 뭐 매번 비디오 만들 때마다 조금씩 소개시켜 주는데 그걸 가지고 한번 종합적인 이야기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만다라를 만들 범어 제작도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중간에 갑자기 뜬금없는 사건이 일어나서 마음이 그렇게 편하진 않습니다. 네, 오늘 간단한 비디오 한번 만들어 봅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충 설명하는데요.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이나 사건을 생각하게 되면 거기에 맞는 이러한 말 또는 이러한 단어가 생각나도록 계속 쇠뇌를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 작용까지도 쇠뇌를 시켜서 그 사람을 완전히 누명당하지 않게, 누명당하지 않았던 어떤 완전 범죄를 계획한다는 거죠. 마음까지도. 예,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